사월 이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여호수아 십이 장 모세와 여호수아가 정복한 왕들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신 후 성경을 일 회 삼 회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말씀 다 묵상하셨습니까? 첫 번째, 전쟁이 그치다. 여호수아 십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모세의 뒤를 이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가나안 땅 정복을 끝냈습니다. 칠 년이란 긴 시간이 걸렸지만 가나안 땅의 중요한 부분을 정복하게 됩니다. 가나안 땅 정복 후 특별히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않았다고 기록하면서 아낙 사람들을 강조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십일 장 이십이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아낙 사람들은 키가 매우 커 거인 같았고 싸움에 능한 장수들이 많았습니다. 아낙 사람들은 네피림의 후손들이었는데 네피림은 용사들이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사 절입니다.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수아도 약 사십오 년 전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두 정탐꾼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거대한 아낙 자손을 본 적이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들이 아무리 거대하고 용맹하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자기들에게 주신 밥이라고 여겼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구 절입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하지만 나머지 열 명의 정탐꾼들은 아낙 자손들을 본 후 굉장히 두려워하며 이렇게 보고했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이 보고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은 원망 불평하기 시작했고 이로 인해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삼십팔 년을 더 훈련받아야 했습니다. 또한 죄의 대가로 일 세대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일 세대 중 제외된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사십오 년 전 이스라엘을 혼란으로 빠뜨렸던 아낙 족속의 멸망을 구체적으로 기록한 것입니다. 불가능해 보이고 어찌 해볼 수 없는 것도 시간이 지나면 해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기도하면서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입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사십오 년 전 여호수아와 갈렙이 믿었던 것처럼 아낙 자손들은 이스라엘의 밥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합력하여 선을 이루다. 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 해돋는 쪽 곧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서 쳐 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여호수아 십이 장은 요단 저편과 요단 이편에서 정복했던 왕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단 저편, 즉 요단 동쪽은 모세가 죽기 전에 정복했던 땅입니다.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요단 동편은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조건부로 분배가 됩니다. 가나안 땅 정복에는 앞장서서 참여해야 하며 서편의 땅은 분배받지 않는다는 조건이었습니다. 요단 동편에서 두 지파 반의 땅은 모세에 의해 분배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아홉 지파 반은 요단 서편에서 칠 년 전쟁을 마치고 여호수아에 의해 분배가 됩니다. 칠 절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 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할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파들에게 구분에 따라 소유로 주었으니. 여호수아가 칠 년 동안 정복하고 죽인 왕은 여리고 왕과 아이 왕을 포함하여 모두 서른한 명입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하나는 디르사 왕이라. 모두 서른한 왕이었더라. 가나안 정복은 여호수아 혼자 한 일이 아닙니다. 모세와 여호수아가 합력하여 선을 이룬 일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성공이란 내가 열매를 따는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성공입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지 못했지만 모압 평지까지 맡은 역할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성공한 인생입니다. 여호수아가 정복할 수 있도록 징검다리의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다윗도 성전을 건축하고 싶었지만 준비하는 것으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다윗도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할 수 있도록 징검다리 역할에 최선을 다했고 그것이 성공입니다. 사람에게는 저마다의 역할이 있습니다. 그 역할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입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바울은 심는 역할을 했고 아볼로는 물을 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저마다의 역할에 충성했고 하나님께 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팔 절입니다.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말씀 요약합니다. 모세도 여호수아도 맡은 바 역할에 성공한 인생을 살았듯이 우리들도 나에게 주어진 역할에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성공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계획입니다. 오늘은 수요일 역대상 이십오 장에서 이십칠 장까지 말씀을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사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중보기도 제목을 놓고 충분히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의 시간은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